Thank <laughs> you. thank <laughs> you Thank you 수 음, 다 달리고 미병들더요. 맞아요. 누구야? 어 소금쟁이야. 이건 수영이라고 달리기가 아니라고. 소금쟁이 음, 소금쟁이는 물에서 달리기를 잘해. 일등은 누가 있지요 물방개가 있어요 일정이 1... 들어와요. 어이, 뭐야? 한그. 방구. 누구 방구야? 나, 나 방구. 나 방구? <laughs> 설아 방구. 설설 방구. 어, 설 방구.